나한테 필요한 아이폰을 알고 싶은데 너무 복잡하고 막막해. 어떤 모델이 좋을까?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IT덕후입니다. 아직 아이폰17 시리즈 뭘 살지 고민 중이라면 제가 말씀드리는 기준으로 한번 골라보시길 바랍니다. 이미 구매하신 분들도 제 선택 기준에 부합하는지 맞춰보시면 재밌으실 겁니다. 결론만 궁금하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이번 아이폰17 시리즈에선 플러스 모델이 사라지고 에어 모델이 빈자리를 채웠습니다. 또한 드디어 일반 모델에도 120Hz가 탑재됐습니다. 기본 용량도 256기가로 늘어났고 카메라, 칩셋, 배터리 모두 전보다 더 좋아졌습니다. 프로 모델은 몇 년 동안 바뀌지 않던 디자인이 확 바뀌었습니다. 여기에 최초로 베이퍼 챔버 탑재의 알루미늄 unibody로 바뀌면서 발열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이번 아이폰17 시리즈는 그야말로 대격변입니다. 17 시리즈에선 애플이 판매 전략을 확실하게 바꿨습니다. 지금까지 일반 라인업에는 60Hz가 탑재돼 많은 분들이 눈물을 머금고 프로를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애플이 어떻게든 프로 모델을 사라고 협박했거든요. 하지만 이번 아이폰17 일반 라인업에는 이런 이상한 급 나누기가 아예 사라졌습니다. 이제 프로는 전문가 분들이, 일반은 평범한 사용자 분들이 쓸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플러스 모델이 사라지고 에어가 새롭게 출시되었거든요. 에어가 아이폰의 또 다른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젠 고민하는 방향이 달라졌습니다. 작년까지는 일반을 살까 프로를 살까 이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이젠 아닙니다. 일반 살까 에어 살까 고민하는 분들, 프로 살까 프로 맥스 살까 고민하는 분들, 이렇게 두 가지 방향으로 나뉩니다.
아닌데 나는 일반과 프로 둘 중에 고민하고 있는데?
일반과 프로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딱 이것만 생각하세요. 4배, 8배 광학줌이 필요한가, 촬영할 때 4K 120프레임이 필요한가, 고사양 게임을 위해 더 좋은 성능이 필요한가. 이 세 가지에 해당하지 않는다면 일반과 에어 둘 중에 하나로 가시면 됩니다. 프로와 일반을 가르는 기준은 이제 명확해졌습니다. 먼저 일반과 에어의 핵심 차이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디스플레이입니다. 디스플레이 성능은 동일합니다. 크기가 다른데요. 일반은 6.3인치, 에어는 6.5인치로 에어가 약간 더 큽니다. 다음은 무게 및 두께입니다. 애플이 에어를 팔기 위해 일반 모델에 재밌는 변화를 줬는데요. 바로 일반 모델의 무게를 늘렸습니다. 전작 아이폰 16에 비해 7g 더 늘어났죠. 아이폰 16과 에어를 비교하면 그렇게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요. 일반의 무게가 늘어나니까 에어의 가벼운 무게가 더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두께는 일반은 7.95mm, 에어는 5.64mm로 2mm 정도 차이 납니다. 수치로만 봤을 땐 별로 체감이 안 됐는데 직접 만져보니까 에어의 5mm 진짜 얇습니다. 이게 내가 알던 폰의 두께가 맞나 싶었습니다. 다음은 칩셋입니다. 칩셋은 같을 줄 알았는데 예상 외로 에어에 더 좋은 칩셋 A19 프로가 들어갔습니다. 에어의 발열을 줄이고 전력 효율을 올리기 위해 이런 선택을 했습니다. 대신 프로 라인업에 탑재된 칩셋과는 약간 다릅니다. 램 용량에도 차이가 있는데요. 일반은 8기가인데 에어는 12기가입니다. 에어는 프로와 같은 칩셋 및 램을 쓰고 코어만 제한했습니다. 다음은 배터리입니다. 아까 일반 모델의 무게가 늘어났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일반의 배터리 용량을 늘려서 그렇습니다. 3692mAh로 전작에 비해 3.7% 더 늘어났습니다. 원래 일반 모델은 배터리가 프로에 비해 아쉬웠는데요. 이번 17 일반 모델은 정말 오래갑니다. 프로와 차이가 크게 없습니다. 배터리 용량보단 칩셋의 전력 효율이 많이 올라갔고 디스플레이에 영향도 있습니다. 또한 충전 속도도 전작에 비해 빨라졌습니다. 이제 20분만 충전하면 50%가 충전됩니다. 에어는 일반 모델보다 500mAh, 17% 더 적은데요. 그래도 좋은 칩셋을 써서 배터리 타임이 나쁘진 않습니다. 다음은 카메라입니다. 에어는 초광각 렌즈가 빠져 0.5배 촬영이 불가능합니다. 또한 접사 촬영도 불가능해 5cm 이내에서 사진 찍을 때 화질이 떨어집니다. 에어는 초광각 렌즈가 없어서 시네마틱 모드, 공간 비디오 모드가 제한적입니다. 반면에 이번 아이폰17 일반 모델은 전작에 비해 더 좋은 초광각 렌즈가 탑재됐는데요. 방금 말씀드렸던 0.5배 촬영이나 접사 촬영할 때 화질이 더 좋아졌습니다. 다음은 스피커입니다. 에어의 얇은 두께로 인해 스피커 성능이 많이 떨어집니다. 이로 인해 에어와 일반의 음질 차이가 꽤 큽니다. 스피커 차이는 직접 들어보세요. 에어와 일반의 차이점을 들어보니 각자 장점이 다릅니다. 핵심 문제는 바로 가격입니다. 에어가 159만원, 일반이 129만원으로 에어가 30만원 더 비쌉니다. 가격이 동일했다면 일반과 에어 둘 다 매력적인 선택지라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가벼운 무게와 얇은 두께를 위해 30만원을 더 투자하고 카메라, 스피커, 배터리 세 가지나 포기하는 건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 이번 아이폰17 일반 모델은 진짜 역대급으로 좋아졌거든요. 더 좋은 디스플레이, 오래가는 배터리, 프로와 동일한 초광각 렌즈, 기본 256기가 용량까지 전체적인 밸런스가 완벽합니다. 가격은 129만원으로 전작과 똑같습니다. 이러니 일반 모델은 몇 주째 품절이라 사고 싶어도 바로 못 삽니다. 나는 딴 거 다 필요 없고 가볍고 얇기만 하면 된다 하는 분들은 에어로 가시면 됩니다. 나는 전체적인 밸런스가 더 중요해, 그러면 일반으로 가시길 바랍니다. 이제 프로와 프로맥스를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 핵심 차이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프로 사용자는 4배, 8배 광학줌, 4K 120프레임 영상 촬영, 영상 편집이나 게임을 위한 고성능, 이 세 가지가 해당하는 분들이라 말씀드렸죠. 그럼 프로와 프로맥스는 어떻게 고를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프로와 프로맥스는 휴대성, 이게 끝입니다. 큰 화면과 배터리가 중요하냐, 내 손에 쏙 들어오고 가벼운 게 중요하냐, 이것만 고르면 됩니다. 왜냐하면 예전에는 프로와 프로맥스의 카메라 성능 차이가 있었는데 이젠 없거든요. 성능 부분에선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고르기가 오히려 더 쉬워졌습니다. 먼저 화면 크기입니다. 프로는 6.3인치, 프로맥스는 6.9인치인데요. 플러스가 사라져서 이제 아이폰의 큰 화면은 프로맥스밖에 없습니다.
일반은 6.3인치, 에어는 6.5인치라 프맥보다 많이 작습니다. 손에 꽉 차는 큰 화면을 원하면 프로 맥스 이외의 선택지는 없습니다. 다음은 무게입니다. 프로는 204g, 프로 맥스는 231g인데요. 솔직히 저도 프로 맥스 쓰는 사람으로서 케이스를 끼우면 묵직합니다. 또한 프로 라인업은 카메라섬 디자인이 바뀌면서 무게가 약간 더 증가했습니다. 다음은 배터리입니다. 프로 맥스를 가는 두 번째 이유죠. 프로는 4250mAh, 프로 맥스는 5080mAh로 약 800mAh 차이로 20% 더 큰 배터리가 탑재됐습니다. 프로 맥스는 귀찮아서 충전 안 해도 어떻게든 배터리가 남아있습니다. 무슨 짓을 해도 0%까지 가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이게 진짜 너무 편합니다. 또한 이번 17 프로 라인업은 베이퍼 챔버가 탑재되고 티타늄에서 알루미늄 unibody로 바뀌면서 체감 발열이 거의 사라졌다고 합니다. 이제 뭐래도 뜨겁지 않다. 뭐래도 미지근한 프로를 써볼 수 있습니다. 카메라는 둘 다 4배, 8배 광학줌이 가능하고 A19 프로 칩셋, 램 12기가로 동일합니다.
알겠어. 그래서 결론이 뭐야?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일반 라인업과 프로 라인업은 4배와 8배 광학줌, 4K 120프레임 촬영, 고사양 게임을 위한 고성능, 이 세 가지를 기준으로 갈라집니다. 그 다음 일반과 에어는 전체적인 밸런스가 중요하냐, 얇은 두께와 가벼운 무게가 중요하냐, 이 기준으로 갈립니다. 마지막 프로와 프로 맥스는 큰 화면과 배터리가 중요하냐, 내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와 휴대성이 중요하냐, 이 기준으로 고르면 됩니다. 이제 색상만 고르면 끝입니다. 일반 모델은 라벤더, 세이지, 블루, 화이트, 블랙 5가지 색상으로 출시됐습니다. 일반은 항상 색이 예쁘게 나와서 크게 걱정할 게 없습니다. 이번 시리즈도 잘 나왔습니다. 에어는 sky blue, gold, 화이트, 블랙 4가지 색상으로 출시됐는데요. 일반 모델보다 색이 더 연합니다. 문제는 프로입니다. 프로는 딥 블루, 오렌지, 실버 3가지 색상으로 출시됐는데요. 프로가 생폰으로 봤을 땐 하단 로고 부분이 무광이거든요. 카메라 섬과 프레임은 유광인데 여기만 무광이라 이질감이 있습니다.
디자인 때문에 프로는 진짜 애매한데.
솔직히 하단 부분 디자인이 애매하긴 한데요. 케이스를 끼우면 상관없더라고요. 카메라 섬이 전체적으로 튀어나오니까 케이스 꼈을 때 더 일체감이 생겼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땐 프로 라인업은 실버 색상이 가장 예쁩니다. 약간 화이트가 섞인 실버라 색이 독특하게 예쁩니다. 일반 모델은 다 예뻐서 취향대로 가시면 됩니다. 아이폰17 일반은 이제 진짜 완벽해졌습니다. 아이폰17 시리즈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일반 모델은 품절이 계속돼서 필요한 분들은 물량 있을 때 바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이로써 아이폰17 시리즈 고르기는 완벽하게 끝났습니다. 저도 아이폰17 선택 기준을 만들려고 애플 스토어에 몇 시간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누구나 쉽게 아이폰을 고를 수 있게 만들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이폰은 역시 홀수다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큰 변화는 홀수에 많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이번 아이폰17 시리즈는 그야말로 대격변입니다. 진짜 역대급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3년간 아이폰의 변화가 적어서 아쉬웠는데 드디어 좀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일반에 드디어 120Hz를 탑재해줬고 프로는 발열이 사라지고 디자인이 바뀐 게 너무 큰 변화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타이밍에 17로 갈아타시길 바랍니다. 이번에 바꾸면 바꾸는 맛 제대로 납니다. 여러분들의 고민이나 아이폰17 시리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열심히 다 읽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IT덕후였습니다.